빅테크 기업 구글과 메타가 인접한 미국 샌프란시스코입니다. 도시 곳곳을 누비는 이 택시. 그런데 운전기사가 없습니다. 센서로 신호와 차선을 감지하고 보행자와 차량을 피합니다. 운전자가 없는 자율주행 4단계인 이 택시는 이른바 로보택시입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올해 8월 세계 최초로 로보택시의 24시간 운행을 허가했습니다. 구글의 웨이모가 250대, 제너럴 모터스의 크루즈가 400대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밤에는 특히 인기입니다. 택시보다 안전하고 요금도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It's nice just because of the novelty of the experience, and also just because you can be alone with a person that you're with, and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having a conversation or whatever.
로보택시를 이용하려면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깔고 탑승 코드를 받아야 합니다.
코드를 받아서 한번 자율주행 택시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쪽으로 오고 있는데 운전자는 지금 안에 없는 상황이에요. 안에 없는 상황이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Take a seat in the back and buckle up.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운전대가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속도 제한을 넘지 않는 그런 수준이고요. 그리고 코너링도 굉장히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End Ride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주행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좀 더 위쪽으로 가볼까요? 위쪽에 보면 지금 카메라로 보이는 무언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이렇게 단단한 플라스틱이 있어서 운전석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놨고요. 차가 왜 빙빙 돌고 있는 느낌이 들지 지금? 벌써 앱상으로는 주행이 끝난 걸로 돼 있어요. 숙소를 지나간 것 같아요.
Or finding a safe spot to pull over and end your ride.
네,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가 도착해야 될 예정지보다 좀 한 200m 정도 더 지났어요. 예, 지금 차는 갑니다.
이 같은 기술적 오류도 문제지만 더 큰 논란이 되는 건 안전성입니다. 지난 2일 밤 교차로에서 한 여성이 로보택시에 깔려 중상을 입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운전자가 탄 차량에 치였고 다른 차선에 있던 로보택시가 이 여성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로보택시는 교차로에서 차량 정체를 일으키고 구급 차량을 막아서기도 해서 여론의 질타를 받아왔습니다. 이 때문에 한 시민단체는 로보택시 위에 교통통제용 고가를 놓아서 운행을 막기도 했습니다.
People of San Francisco are guinea pigs for the testing of this technology. We're required to follow the laws, but apparently the robo-taxis are not.
로보택시가 지난해 시범 운행을 시작한 뒤 이달 중순까지 보고된 충돌 사고는 189건에 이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달 초 중상자가 생기자 교통당국이 조사를 벌여왔고 이번 주부터 크루즈의 운행 허가를 중단시켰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로보택시는 이미 다른 지역에서 활동 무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이어 피닉스에서도 운행하고 있고 지난 11일부터는 LA의 산타모니카 지역에서 시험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로보택시의 운행 지역이 넓어지자 택시와 운송업계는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For a cab driver, I just like, I don't like it.
Why?
Because they took our business. Also, it's not ready for this city.
지난달에는 미국에서 가장 큰 운송노조가 대규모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다른 빅테크 업체들이 속속 자율주행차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자회사 죽스도 샌프란시스코와 라스베이거스에서 시범 운행을 시작했고 테슬라는 업그레이드된 자율주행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샌프란시스코에서의 크루즈 운행 허가 중단에서 보듯 로보택시의 앞날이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황동진입니다.